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 안녕하세요. 저는 보령교육지원청 교육장 김영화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이 힘들 텐데 우리 학생들 건강하고 안전하게 학교생활 잘해줘서 고맙습니다. 특히 힘드심에도 불구하고 자녀교육에 열정을 쏟고 계신 우리 학부모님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곧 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인 추석이 다가옵니다. 우리 보령교육지원청에서는 보령시청과 충남교육청의 지원을 받아 보령행복지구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추석 명절을 맞아 초등학교 1학년과 2학년 학생 가정에 창의융합 체험활동 꾸러미를 보내드립니다. 코로나19로 지치고 힘든 시기지만 예쁜 송편을 빚고 한과를 만들면서 가족과 정겨운 이야기도 나누고 추석 명절의 의미를 되새기며 마음속 달도 행복으로 차오르는 뜻깊은 명절 보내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 즐겁고 행복한 추석 명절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코로나19 위기 속에서 생활 속 거리두기를 실천하며 학생들의 안전한 교육활동 보장을 위해 헌신 봉사하시는 교육가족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보령 행복교육지구 사업은 지역사회와 학교가 함께 공생하는 교육협력체계 구축을 위해 보령시와 교육청이 협업하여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시에서도 사업비 2억 2,500만 원의 예산 지원을 통해 소통과 협력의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고 교육 생태계 조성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지역사회는 물론 학교 환경도 많은 변화를 맞게 되었습니다. 온라인 비대면 수업의 비중이 높아지며 지역 간 학습 격차를 우려했지만 교육가족 여러분께서 시대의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해 주셨기에 보령 교육도 많은 성과를 이룰 수 있었다고 생각하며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추석 명절을 맞아 우리 아이들이 전통 명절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도록 초등학교 1학년 학생들에게 송편 꾸러미 체험 키트를, 2학년 학생들에게는 한과 꾸러미 체험 키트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교육은 미래에 대한 투자이며 우리 시는 그러한 투자에 재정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꿈과 희망을 키우는 교육도시를 만들기 위해 학습 환경 개선, 초중고 학습 교구교재비 지원 등 학교 교육과정에 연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훈훈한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